배임죄에서 손해를 사전에 회복하면 형사처벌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나요? 배임죄는 타인의 재산 또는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그 신임관계를 저버리고 임무에 위배되는 행위로 손해를 발생시켜야 성립하는데, 손해가 발생한 이후에 피해 금액 전부를 변제하거나 손해를 회복한 경우에는 피해자의 의사나 회복의 정도에 따라 수사기관이나 법원이 양형 판단에 참작할 수 있습니다. 반면 범죄 성립 이전에 손해 회복이 이뤄졌다면 실질적인 손해가 없어 구성요건 중 재산상 손해 발생 요건이 충족되지 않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으며, 이 경우 무혐의 처분이나 불기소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손해 회복 시점이 배임죄 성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진술 내용과 회복 과정의 입증 자료를 충분히 확보하고 법률상 입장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